안녕하세요. 자연 규화목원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나무 화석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나무 화석은 조금 크고요. 그리고 굉장히 자연스러운 미가 살아있는 나무 화석입니다. 저와 함께 천천히 살펴보실 텐데요. 먼저 이 나무 화석 같은 경우는 거대한 나무의 뿌리 부분에 속합니다. 그러다 보니 바깥으로 퍼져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벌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일반적인 나무라면 뿌리가 땅 쪽에 있는 게 맞긴 하겠지만 조형적인 미를 따져보았을 때 이렇게 거꾸로 세워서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. 그래서 안쪽을 보시면 이렇게 나무 화석의 내부를 세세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깊은 골짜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저 표면의 갈라짐 하나하나가 굉장히 자연스럽고 멋진데요. 주변부를 보시면 나무의 나이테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나무 겉 표면에 거친 나무 껍질 부분이 잘 보존되어 있어서 자연스러운 미가 훨씬 잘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자세하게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꼭 산 같은 것이 굉장히 멋진데요. 안쪽이 푹 파여 있어서 꼭 분화구 같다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. 굉장히 멋지지요? 옆에 겉표면도 굉장히 멋진데요. 이런 우글우글한 나무의 겉표면, 나무 껍질의 부분이 굉장히 잘 살아있어서 그냥 보기만 해도 굉장히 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화석이 생성될 때 이렇게 갈라져 있는 틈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너무 많이 갈라져서 혹시 파손된 건 아닌가 싶은데 만져보니 아주 단단하게 붙어 있습니다.
이렇게 갈라져서 하나가 된 돌도 자연물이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하나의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나이테가 살아있는 모습은 정말 신기한데요. 나무가 어떻게 성장하고 나무가 어떻게 굵어지는지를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나무 화석이 가지고 있는 어떤 교육적인 가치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상당히 멋지고 웅장하고 그리고 크기도 매우 큰 그런 나무 화석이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나무 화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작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규화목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방문 혹은 문의에 대해 언제든지 열려있으니 영상 설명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하시어 언제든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. 저희 자연규화목원은 충북 충주시에 위치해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더 좋은 작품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또 뵙겠습니다.